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작품은 정말 예쁜 배우 모모노기 카나가 주연으로 나오는 작품인데요. 품번은 IPX 176번입니다. 작품 설정을 말씀드리면 속옷을 안 입는 아이돌 컨셉의 풍속점이 제목인데요. 이곳은 코스프레 복장을 기본으로 하는 팬 서비스가 아주 훌륭한 업소인데 그곳에서 일어나는 스토리를 찍은 작품입니다. 작품 설명을 이어서 말씀드리면 일반 손님은 사절이며 지인의 소개로밖에 들어갈 수 없는 회원제 풍속점이 있는데 놀랍게도 그곳에는 실제 아이돌들이 일한다고 합니다. 또한 가게 안에서는 한판 할 수 없지만 마음씨 약한 모모노기 카나가 쪼르면 한판 해준다는 소문이 도는데요. 억지 약한 모모노기 카나가 풍속점에서 손님과 비밀리에 하는 한판 한판 이런 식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사진과 함께 영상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시작되면 수위 문제로 보여드리기 곤란한 갖가지 예쁜 복장을 입은 모모노기 카나가 나옵니다. 속이 훤히 비치는 부루마부터 핑크색 간호복같이 귀엽고 섹시한 복장들이 나오는데요. 하나같이 안에 속옷을 안 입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적나라하게 안이 비치는 재질인 것 같습니다. 유니폼 같은 복장에 좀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시겠네요. 본격적인 영상이 시작되자 오늘의 남배우가 손님 컨셉으로 입장합니다. 그리고 안내된 방으로 들어가는데 그 방의 창문은 바로 매직미러, 즉 안에서는 밖이 보이는데 밖에서는 안이 보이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남자는 그 매직미러 밖에 펼쳐진 풍경에 감탄합니다. 모모노기 카나를 비롯한 예쁜 여성들이 속옷도 입지 않고 야시시한 복장을 입고 섹시한 자세로 웃고 떠드는데 이게 천국 아닐까요? 이 남자는 결심한 듯 한 여성을 호출합니다. 역시 모모노기 카나죠. 방에 들어온 카나는 이 남자에게 안마도 해주고 안겨도 주고 뽀뽀도 하고 본인을 만지게도 해주네요. 천국입니다. 하지만 역시 진정한 남자라면 이 정도에 만족하긴 어렵겠죠. 남자가 바로 모모노기 카나의 중요한 곳에 입을 가져다 댑니다. 이 정도까지 왔으면 룰이고 뭐고 상관하겠습니까? 속옷도 안 입었겠다. 바로 카나와 합체해버리고 강한 한판을 보여줍니다. 소리가 새나가면 안되기 때문에 모모노기 카나가 본인의 입을 손으로 막는데 너무 귀엽네요. 마지막엔 남자와 비밀이라는 듯이 새끼손가락을 걸고 약속까지 합니다. 얼굴도 예쁜데 마음도 예쁘네요. 그리고 다음 손님이 입장하는데 이 손님도 역시나 모모노기 카나를 고릅니다. 거의 고정픽이네요. 이 정도면 다른 친구들은 굶어 죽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모모노기 카나는 이 남자와도 한판 해버리게 됩니다. 손님이 나가고 다시 대기실에 돌아간 카나, 이번엔 핑크색 간호사 복장을 선택했네요. 인간 복숭아가 따로 없습니다. 다음에 온 손님도 역시나 모모노기 카나를 부릅니다. 간호사 복장도 입었겠다. 극진한 간호를 받으려는 모양인데요. 이 남자는 한판 없이 카나의 큰 미드를 이용한 흔들기 공격에 만족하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손님.
이 손님도 카나를 고르는데 이번엔 속이 다 비치는 교복 스타일입니다. 그냥 교복도 아니고 레이스가 주렁주렁 달린 게 참 예쁜 스타일입니다. 이 손님하고는 아주 제대로 한판 벌이네요. 이 정도면 금지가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역시 모모노기 카나, 얼굴과 상당한 크기의 미드 덕에 어떤 영상이든 기본은 하는데 이번 영상은 컨셉도 괜찮고 복장에서 오는 시각적 만족도가 참 괜찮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재밌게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